여러분들 그리고 요새 카페에다가 팬아트를 이렇게 올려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조만간에 이제 네이버 카페 팬아트 게시판 훑어보기 컨텐츠 한번 다시 해야겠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자, 유로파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입니다. 페네르바체, 레알베티스, 스포르팅 샤를루아가 토너먼트 진출을 놓고 다투고 있고요. 이거 까딱하면은 못 나간다. 야, 잠깐만. 이거 지면 본선 못 나갈 수 있다, 유로파. 야, 들어가, 들어가, 때려! 하나, 둘, 땡! 그렇지! 본선 간다. 나이스 어시스트! 나이스! 페네르바체 조 1위로 유로파리그 본선 진출합니다. 평점 7.5, 어시스트 하나 기록하면서 시즌 5번째 어시스트입니다. 무려. 좋습니다, 김민재. 자, 이제 바로 이적시장으로 넘어가 볼까? 자, 이적 요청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겨울 이적시장에 감독님 보내주세요. 이적 요청. 어우, 심사숙고하는 중. 최근 이적 요청. 아, 왜 거절함? 보내주삼. 보내주세요. 저 흥민이 형이랑 같이 뛰어야 돼요. 아, 뭘 또 심사숙고야. 남자가 이렇게 고민을 하면 안 됩니다. 할 거면 딱 하고 안 할 건 말고. 그렇지! 이적 요청 확정입니다. 좋습니다. 자, 이적시장으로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이 아니라 이적시장이네? <laughs> 자, 가자. 어디 한번 얼마나 들어오나 볼까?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편하게 들어오세요. 제가 주급 싸게 가드립니다. 근데 왜 오퍼가 안 오냐? 감독님 지금 오퍼 왔는데 막 일부러 말 안 해주고 이런 거 아니죠? 여기 하나가 안 올 리가 없는데? 왜 안 와? 김민재 같은 이런 월드 클래스 수비수를 바라는 팀이 없다고? 야, 수비 되지, 빌드업 되지, 공격력 되지, 어시 되지, 패스 되지, 지크 되지. <laughs> 왔다. 아, 뭐야. 부상 소식은 궁금하지 않은데요? 어? 아니, 쌍가레가 복귀한 건 관심이 없고 오퍼를 갖다 달라니까? 뭐지? 왜 오퍼가 안 와? 나 이런 이적 시장은 처음인데? 아니, 스카우터들 터키리그 안 보냐? 유로파 안 봐? 아, 뭐 이적 제한이 안 오네요. 제가 좀 마음을 잘못 먹었던 것 같습니다. 페네르바체 이왕 유로파 딱 본선까지 올려놨는데 이렇게 된 거 유로파나 한번 드는 거를 목표로 가보고 깔끔하게 여름에 이적하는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컵이다. 컵은 뛰어야 되지 않나? 그래, 컵 정도는 뛰어주자. 하나같이 처음 듣는 팀들. <laughs> 진짜로. 트라브존 스포르. 어휴, 유니폼은 저기 바르셀로나인 줄 알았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긴 유로파 자주 나온다고? 뭘 또 아스날도 못 나가는 유로파를이야. 이 사람들 그냥 아주 요새 아스날 놀리는 맛에 살아요? 사람들이 요새 그냥 다들 정신이 나가 있는 것 같아. 아스날 놀리는 맛에. 어? 뭐가 그렇게 재밌어 그거? 그거 재밌습니까 그거?
이장! 아우, 아우, 수비 성공. 어이, 뭐야, 이건 무슨 아다리야. <laughs> 자, 이렇게 든든하게 등으로 탁 등져주면서 막아주는 센스, 이런 것도 수비에 되게 중요한 능력이거든요. 자, 라인 조금 내리고, 저기 왼쪽 더 벌리고, 자, 왼쪽 들어가. 간다이. 아니, 이걸 안 들어가주네. 아니, 들어가는데 왜 말을 안 들어요? 민재는 형이 밉다. 아니, 왜 안 들어가? 나 지금 에론 계속 누르고 있는데. 아, 형도 민재가 밉다고? 아, 왜 미워? 아, 난 할 일 했잖음. 엥. 유로파 32강! 우리 로마랑 붙는구나. 자, 32강에서
릴과 묀헨글라드바흐, 페네르바체와 AS 로마, 호펜하임과 올림피크 리옹, 아탈란타와 리버풀, 니스와 레이프치히, 슬라비아 프라하와 아스날, 베식타스와 세비야, 바샥세히르와 레버쿠젠, 바젤과 스포르팅 샤를루아, 아약스와 레알 소시에다드, 페예노르트와 스포르팅, 쾨벤하번과 밀란, 개많아 팀, 디나모 키예프와 비아레알, 겐크와 모나코, 린츠와 포르투, 모스크바와 맨유가 맞붙게 됩니다.
어우, 32강이라 그런가 팀 개많네 진짜. 자, 로마전 한번 가볼까요? 로마 하면은 또 세리에 강호 아니야. 요즘에는 뭐 많이 약해지긴 했지만 옛날보단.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때려 때려 들어가 들어가 때려. 아, 진짜 형님들. 아, 요새 득점력이 문제 있어 진짜. 아이, 오프사이드를 뭐 저렇게. 자, 형님들, 이제 형님들이 해주실 차례입니다. 그렇지, 파고 들어가. 왜 이렇게 드리블, 왜 이렇게 침투를 잘 안 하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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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 형님들 진짜 왜 그러실까 요즘에?
즐남 소식 톡 뿌마 2득점.
아, 이거는 근데 좀 아니야. 왜 자꾸 이런 식으로 무득점하고 90분에 한 골 먹혀서 지고 이런 패턴이 지금 굉장히 많다니까요. 아, 아까워라. 봐, 나 이번 경기 완벽 경기 했다고요. 보세요 여러분. 전진 패스도 힘이 돼.
공격도 안 돼, 수비도 안 돼. 김민재는 배신자.
아니라고, 배신자 아니라고. 이 봐, 감독이 좋대잖아. 공격할 때 전진 패스가 힘이 됐대잖아. 왜 자꾸 수비도 안 되고 뭐 공격도 안 된다고 왜 그러는 거예요? 공격은 돼. 나도 공격은 돼.
그래서 님 평점이.
그님 티는 좀 가불기 아닌가. <clears throat> 자, 로마와의 2차전입니다. 우리 저번 경기 원정이었니? 2번이 원정이구나. 이번 경기에서 두 골 넣으면 이깁니다. 그건 뭐 당연한 얘기구나, 생각해보니까. 이게 공간 방어를 해야 될까? 대인 방어를 해야 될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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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들어가, 들어가. 그래, 이렇게 들어가. 골 넣어줘. 와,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좋습니다. 아우, 이건 잘했다. 아, 이러니까 내가 안 나갈 수가 없어, 자꾸. <laughs> 아, 진짜. 내가 개입을 안 하면 이게 뭔가 안 되는 느낌이랄까? 우와! 승부차기는 무슨 승부차기야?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데. 아, 내가 둘 다 어시스트를 이게, 아, 진짜 형님들이 이렇게 내가 톡톡 찔러주지 않으면 안 된다니까? 아니, 갑자기 팀이 이상해졌어. 옛날에는 나 없어도 알아서 잘하더니 이제는. 아, 잘 찼다. 자, 로마를 2차전에서 로마 홈에서 꺾어내고 16강으로 향합니다. 페네르바체. 와, 김민재 절정의 어시스트 능력. 자, 평점 8.4. 확실히 잘한 경기는 평점이 높아. 키패스 횟수가 놀라울 따름이네요. 놀랍다, 그죠? 자, 트라브존스포르전입니다. 저번 경기에서 1대0으로 졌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반드시 좀 승리가 필요한. 나이스! 야, 90분! 와, 극장골이다. 그럼 이거 지금 연장으로 가는 건가? 컷. 나이스 협력 수비. 그렇지! 레드카드! 레드카드! 자, 카드가 나올 것인가? 그렇지, 심판 달려갑니다. 항의하는 김민재. 자, 아니 무슨 야구야? 세이프가 왜 나와 갑자기 거기서. 카드가 나와야지. 아니, 발을 저렇게 집어넣는데? 와, 너무한다. 사실 다시 보니까 뭐 그렇게 심한 것 같진 않기도 하고 모르겠다. 컷! 그렇지! 아, 나 승부차기 진짜 싫은데. 근데 뭐 어차피 나는 안 차겠지만. 아, 승차. 자, 형님들 화이팅! 저는 편하게 구경합니다. 페네르바체!
또 골대야.
어? <laughs> 응원을 하자마자? 아, 이건 아닌데, 에바지. 페네르바체! 짝짝짝. 와!
아, 아쉽다. 모찌 빨리 응원해. 페네르바체. 아, 뭐 하는 거야?
착한 골대.
아, 모찌가 응원하는데 이렇게 못한다고? 그렇지. 모찌 박수. 자, 좋아. 동점. 동점. 마지막 골. 페네르바체 가자. 오. 자, 여기서 막으면 이긴다 못자. 막으면 이긴다 못자. 아, 페네르바체 올라갔다. 모찌 덕분이야. <laughs> 너무 좋아. 자, 페네르바체 컵 경기 다음 라운드로 향합니다. 자, 오늘도 김민재의 완벽한 활약으로 승리를 가져가는 페네르바체. 아, 평점 7.4. 준수한 활약. 패스 장인이 따로 없대. <laughs> 아, 빨간 거 이악 물고 안 읽는다고? <laughs> 페네르바체의 끝없는 승리 행진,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유로파도 16강행, 컵대회도 올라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